안녕하세요. 네이버에서 지난 십오 년 동안 소개팅 후 연락 없는 남자 마음 돌리는 방법 상담 전문으로 하고 있는 사랑은 고백에서부터 카페 대표 운영자 조일형입니다. 네이버에서 사랑은 고백에서부터라고 검색 후 카페 회원가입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소개팅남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이 컨텐츠가 일 퍼센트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소개팅 후 남자가 연락을 안 하는 이유는 정복 심리가 상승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다시 썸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나의 현재 상황을 객관화해야 됩니다. 애프터 없이 손절당한 건지, 여러 번 만나고 손절당한 건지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. 두 번째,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상대방에게 연락 안 하면 이대로 상황은 종료가 됩니다. 세 번째, 나 스스로 정복 심리가 하락되지 않는 선에서 연락 내용을 생각하고 보내야 됩니다. 진심 전달이 목표가 아니라 남자가 더 이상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접근해야 됩니다. 위의 세 가지를 실행한다면 관계호전 성공 가능합니다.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.